In the U S, 미국에서는 it is the role of the Federal Reserve Bank. Federal Reserve Bank가 뭘까?
음, 알겠어요.
Federal이 뭔데? 밑에 나와?
연방준비은행.
에이, 밑에 있구나. Federal 이런 단어 잘 알아둬야 돼. 연합의 연방이니까. 연방 Reserve 준비은행이라는 거야. 연방준비은행의 역할이란 거지. 그 연방준비은행이 뭔데? 콤마 콤마에서 중간에 삽입구로 뭐라고 또한 불리우는 The Fed라고 불리우는, 그 결국은 Federal Reserve에서 여기 지금 Federal Reserve 그 Fed라고 불리우는 이 연방준비은행의 역할이란 거야. 근데 이렇게 적혀놨으면 보통 its 뭐겠어? 가주어겠지? 그럼 뒤 진주어로 이렇게 to부정사 오는 거 맞지? 이게 진주어로 쓴 거 맞다고. 중간에 이렇게 콤마 콤마에서 이렇게 적혀있는 이 부분 중간에 삽입구지, 삽입구. 이거 없다고 생각하면 It is the role of the Federal Reserve Bank to control the supply of the money 이렇게 쓰면 되겠지. 뭐가 연방준비은행의 역할이란가? Supply가 뭐고?
Supply.
공급이지. Demand는 수요고, 즉 돈의 공급을 조절하는 거. 그게 연방준비은행의 역할이란가, 미국에서는. Commercial Bank, 이 상업은행이지. 우리 보통 보통 일반적인 은행들 있잖아. 그러면 다 상업은행 아니냐고. 한국은행은 상업, 상업은행이라고 볼 수가 없지. 그거는 국가에 속해 있는 은행이고. 상업은행 어떤 거? Belong to가 뭐냐? Belong도 이게 뭐 어제 저번에 수업할 때 보니까 지원이 어 이게 동사였냐? Belong이. Belong 동사지. 이건 지금 현재 분사로 어디에 속하는 이라고 적혀 있는 거지. 그리고 belong to가 조심해야 될 게 이것도 수동태 쓰지 않는 표현이야. 왜? Take place, happen, occur, 뭐 disappear, appear 이런 단어들도 lack이나 뭐 이런 것도 다 수동태를 안 쓴다 그랬잖아. 이것도. 그래서 만약에 belonged 이렇게 과거분사로 적혀 있으면 틀려. 어쨌든 이 연방준비 연방준비 시스템에 속해 있는 commercial banks, 이게 주어겠지. 상업은행들은 must follow, 반드시 따라야 된다. 뭘 따라야 돼? 그 연방준비은행의 reserve requirement, 뭐 준비 requirement, 어떤 요구 조건을 따라야 된다는 거지. 뭐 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요구 조건에서 형용사, 여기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to부정사 형용사용법으로 봐도 되겠다. To keep a certain percentage of deposit on hand. Deposit이 마?
어,
Deposit, deposit 어디서 본 거 같지 않나? 뭔데? 이런 것 좀 찾아보라고. 이렇게, 이렇게 체크하면 뭐해? 어? 이렇게, 뭐랄게 이렇게 체크하면 뭐하냐고. 그러면서도, 아, 이제 좀 나아지지 않느냐고. 야, 이런 것도 좀 찾아보고 했, 했으면은 더 잘 풀겠지, 바보야. 어, 벌써 이 학년 지나갔잖아. 이 학년 때 되면은 <coughs> 완전히 각성한 듯이 잘한 애들도 소수 있지만 다 포기한 놈들 많을까. 그래도 그렇게 지금 방학 때 조금이라도 더 해두면 피해가 되고 살이 될 것 같지 않냐고. 예금이라고 쓰지. 보통 뭐 보증금이라고 쓰기도 하고 동사로 쓰기도 하고. 자신들의 예금에 certain percentage. certain이 명사로 쓰면 뜻이 뭐라 그랬어? 어, 졸지 마. 어, 집 가고 있는데도 이래가 손 이렇게 집어넣어서 무슨 짱깨기도 아니고 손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자체부터가 사겠다고 작정하는 거 아니야. 너 진짜 우리 학교 다닐 때 있었으면 너는 그 가고 있으면 아마 대가리 뭐 많이 날아갔을까? 어, 쌤들이 막 집어 던졌을까? Certain이 형용사로 쓰면 단독으로 확실한이라는 소리지만, 야, 이렇게 명사 꾸며주면 뜻이 뭐냐? 특정한이라는 소리지. 특정한 어떤 이런 소리야. 즉, 특정한 퍼센티지 또는 어떤 퍼센티지, 즉, 자신들의 예금의 특정한 퍼센티지는 keep on hand, 손에 가지고 있어야 된다니까 수중에 있어야 된다는 그런 reserve requirement, 이런 어떤 이 reserve가 아까 전에 뭐라 그랬어? 준비, 즉 어떤 준비 요구 조건들, 즉 이 은행에 어떤 고객들이 은행에 뭐 적금을 만약에 일억을 적금해놨다. 근데 그거를 홀라당 다 그걸 가지고 딴 데다 다 투자한다. 그러다 그 투자한 게 망하면 돈 어디서 찾냐고. 그래서 어떤 특정한 퍼센티지는 반드시 keep하라는 그런 requirement, 요구 조건을 반드시 따라야 된다. 그리고 이런 돈의 어떤 통화의 공급을 줄이기 위해서, reduce하기 위해서 연방준비은행이 can change its reserve requirement. 자신들의 어떤 이런 준비 요구 조건들을 바꿀 수 있다는 거. 어떻게? By the ing 동명사에서 by increasing the percentage of deposit. 그 예금의 그 퍼센티지를 증가시킴으로써 어떤 예금? required to keep on hand. 저렇게 보관돼, 여기 to 비동사 수동태지. 수중에 보관되기로 요구되어지는 required 하는 그런 어떤 예금의 퍼센티지를 높임으로써 어떤 reserve requirement, 그런 어떤 이 준비 요구사항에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거. 뭐 하기 위해서? 어떤 통화의 공급을 좀 줄이기 위해서. 왜 이게 돈을 최소한 뭐 이십 퍼센트만 갖고 있어야 된다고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올려서 그래서 그 돈을 꼭 고객의 돈 삼, 사십 퍼센트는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러면 은행들이 그만큼 돈을 갖고 있을 테니까 굳이 이런 연방준비은행이 그 은행에다 부족한 돈을 이렇게 지급해 줄 필요가 없지. 그래서 통화의 공급을 줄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The Fed can also change. 또한 그 준비은행, 연방준비은행이 돈의 공급을, 돈의 공급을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데 어떻게? 또 by the ing 동명사에서 by changing the interest rate. interest rate가 뭐냐?
뭐냐? Interest rate.
흥미로운 비율?
헛소리 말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니까 틀리는 거 아니야. 뭐고? 야, interest가 흥미, 관심 말고 무슨 뜻도 있다 그랬어? 이자란 뜻도 있다 그랬지, 이자. 그래서 interest rate 하면 뭐겠어, 그러면? 이자율이 되겠지. rate가 비율, 속도니까. 이자율을 바꿈으로써 이렇게 돈의 공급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나서 뒤에 이렇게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오면은 뒤에 완전한 문장 온다는가, 불완전한 문장 온다는가? 완전한 문장 오지. 관계대명사 오면 불완전한 문장이고. 그리고 뒤에 보면 members, member banks borrow money from the Fed. 그 연방준비은행에 소속되어 있는 소속되어 있는 은행들이 borrow가 동사로 빌리다. 뭐를 빌려? 돈을 누구로부터? 연방준비은행으로부터 그 어떤 이 그 연방준비은행에 속해 있는 은행들이 연방준비은행으로부터 borrow money, 돈을 빌리다 해서 완전한 문장 나왔지? 그리고 완전한 문장 왔으니까 맞아. 그러니까 준비은행도 연방 그 보통 일반 은행들이 만약에 우리 같으면 한국 저기 뭐 여기 있는 뭐 기업은행이나 이런 우리은행이나 이런 데서 한국은행에다 돈을 빌려 그러면 한국은행이 돈을 그냥 주겠냐? 그것도 나름 에휴, 정신 안 차려? 아, 저렇게 배도 아프다 하면서 저렇게 졸리는 건 뭐야? 어.
일어나서.
헛소리 마. 어, 야, 그 접속이니 나발이니 그런 이쁜 카페에 그렇게 계속 처먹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진짜 <laughs> 니네가 맨날 엄마 아빠가 돈을 줘서 그렇지 좀만 몇 년 더 지나면은 니네가 돈이 있고 니네가 능력이 있어야지 그런 데 가서 먹고 놀지 임마. 맨날 나이 들어가지고도 엄마 돈 엄마 돈 하면 좋아하겠니? 그리고 집에는 뭐 돈이 계속 쏟아지냐? 결국은 이런 은행들이 이런 연방준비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릴 때 그 이자를 바꿔줌으로써 돈의 공급을 조절할 수 있다. 이자를 많이 안 받으면 그쪽 은행 시중에서 돈이 시중은행들이 돈을 좀 더 가지고 있을 수 아니야. 근데 돈을 빌릴 때 연방준비은행이 돈을 이자를 엄청 많이 받으면 그 이자로 내는 돈이 많으니까 은행에서 또 가지고 있을 돈이 줄어든다 아니야. In addition to, 야, 요거 in addition to 할 때 to가 뭐냐?
전치사?
어, 전치사. 뜻은 뭔데? 뭐뭐에다가 이런 소리잖아. 이게 전치사니까 use를 그냥 쓰면 안 되겠지? 어떻게? 동명사로 고쳐줘야 되겠지. 그래서 이게 using이라고 ing 동명사를 써야 되는 거. 졸라 쉽잖아. In addition to 할 때 저 to가 전치사인 줄 알면 누군가. 아, 그런 거 어떻게 하냐고. 야, 이렇게 to가 전치사인지 알아두는 거 그렇게 많지 않아. 어. 그러니까 contribute to 할 때 to, 뭐 look forward 할 때 to, 몇 개 없다고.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해서는 할 때 to, 뭐 이렇게 해서 몇 개 없어. 한 열 개도 되지 않아.
그리고 여기 동명사도 뭐 하는, 뭐 하는 거다. Reserve requirement. 그런 어떤 이 준비 요구 조건들을 사용하는 거에다가 또 the interest rate, 준비 요구 조건이나 아니면 이자율을 사용하는 거에다가 뭐 하기 위해서 to control the money supply, 돈의 공급을 조절하기 위해서 그런 어떤 준비 어떤 요구 조건들 얼마까지는 어떤 예금의 몇 퍼센트까지는 갖고 있으라는 그런 reserve requirement를 사용하기도 하고 또 이자율을 또 조정해가지고 또 이런 돈의 공급을 뭐 컨트롤 통제하는 거 그런 걸 하는 거에다가 그 연방준비은행이 has an additional powerful tool, 뭐가 있다는가? 추가적인 additional한 추가적인 powerful tool, 강력한 도구가 있다는 거. 뭔데? Open Market Operation이라고 있다는 거죠. Open Market Operation이 뭔지 몰라도 돼. 그래도 충분히 <coughs> 다 푸는 건 할 수 있지. 개꿀이야, 개꿀. In addition to 할 때 to가 전치사인지 알면.